안녕하세요. 책 파는 여자 조이입니다. 오늘은 지난 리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으로 소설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소설 리뷰는 바로 스네카와 코타로님의 야시라는 소설입니다. 이 책은 제12회 일본 호러소설 대상 수상작이기도 하고요. 바람의 도시라는 소설과 이 책의 제목이기도 한 야시라는 이렇게 두 편의 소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소설 바람의 도시는 벚꽃 구경을 갔다가 아빠의 손을 놓치고 길을 잃은 7살 배기 아이의 이야기로 시작이 되는데요. 아이는 한 아주머니로부터 어두워지면 요괴가 나온다는 기괴한 골목을 안내받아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지만 왠지 이 얘기를 누구에게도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 그렇게 어느 누구에게도 그 이야기를 하지 않은 채 시간이 지나 12살이 된 아이는 친구 가즈키와 혼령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 7살 때 갔던 그 골목길에 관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가즈키는 이 골목길 얘기에 호기심을 느끼고 둘은 곧장 그 길로 그 골목을 향하게 되죠. 도착한 골목에서 그들은 발이 허공에 동동 떠있는 기모노를 입은 요괴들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스산한 분위기에 두려움을 느낀 두 아이는 나가는 길을 찾으려고 했지만 곧 자신들이 길을 잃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아이들은 길을 찾다 우연히 한 찻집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스스로를 여행가라고 칭하는 렌이라는 젊은이를 만나게 됩니다. 길을 잃은 아이들을 불쌍히 여긴 렌은 그날 밤 아이들이 찻집에서 묵을 수 있게 도와주고 다음날 렌과 아이들은 바깥 세상으로 나가는 길을 함께 찾아 나서게 됩니다. 길을 찾아 나선 세 사람 앞에 고모리라는 한 남자가 등장하는데요. 무슨 이유에선지 렌과 실랑이를 벌이던 고모리는 가지고 있던 총을 그들을 향해 쐈고 그 총에 배와 머리를 맞은 가즈키가 쓰러지게 되죠. 렌은 곧장 고모리를 제압했지만 가즈키의 상태는 꽤 심각했어요. 렌과 아이들은 서둘러 출구를 찾았지만 웬일인지 가즈키는 바깥 세상으로 나갈 수가 없죠. 아이가 혼자 바깥 세상으로 나갈 수는 있었지만 친구 가즈키와 함께는 나갈 수가 없었는데요. 그제야 아이는 고도에서는 돌멩이 하나도 밖으로 가지고 나갈 수 없다는 말을 실감하게 됩니다. 이미 고도 안에서 숨이 멈춰버린 가즈키는 고도의 규칙에 따라 고도의 것이 되어버려서 더 이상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된 것이었죠. 친구의 죽음으로 절망에 빠진 아이에게 렌은 고도 안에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다는 비의 사원이라는 곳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친구 가즈키를 살리고자 아이는 고도에 남기로 마음먹고 렌과 함께 비의 사원으로 향하게 되죠.
렌과 아이는 요괴들이 들끓는 이 길에서 비의 사원에 무사히 도착해 가즈키를 다시 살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고도의 남자라 불리우는 이 렌은 과연 어떤 비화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책을 보실 분들을 위해 결론은 남겨두기로 하고요. 다음은 두 번째 소설 야시입니다. 대학교 2학년이 된 이즈미는 작년부터 한 레스토랑에서 일하게 되면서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유지와 친해지게 됩니다. 이즈미가 유지의 집에 놀러갔던 날 유지는 온갖 것을 다 판다는 시장 야시가 열리는 날이라며 그녀에게 야시에 함께 갈 것을 제안하죠. 집에서 나와 택시로 20분쯤 이동한 후 둘은 곧공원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눈앞에 펼쳐진 텅 빈 주차장을 이상하게 여긴 이즈미는 과연 이런 곳에서 시장이 열리기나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이즈미에게 유지는 전에도 야시에 와본 적이 있다며 이즈미를 안심시키고 둘은 안으로 들어가 결국 야시에 도착하게 되죠. 머지않아 도검을 파는 한 가게에서 유일한 손님인 코트를 입고 헌팅캡을 쓴 노신사와 만나게 되는데요. 도검 가게에서는 뭐든지 벨 수 있다는 검을 팔고 있었죠. 그 검을 뽑아보려던 유지를 막아선 노신사는 그 물건이 유지에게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니라면 자신에게 양보해달라고 청하는데요. 유지는 노신사의 말에 따랐고 결국 뭐든지 벨 수 있다는 그 검은 노신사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도검 가게를 나온 유지와 이즈미는 노화를 진행하는 약부터 노화를 늦추는 약, 각종 모가지와 판자 속에 마녀가 들어있다는 상자책형까지 갖가지 물건들을 둘러보다가 어느새 자신들이 길을 잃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즈미와 유지는 길을 찾아 헤매다 들른 어느 점포에서 한 소녀에게 야시에서 길을 잃으면 물건을 사기 전까지는 밖으로 나갈 수 없다는 말을 듣게 되는데요. 당황한 이즈미는 전에도 야시에 와본 적이 있다고 말했던 유지에게 전에는 무엇을 샀는지 묻습니다. 그리고 곧 유지는 이즈미에게 어린 시절 야시에 왔던 이야기를 들려주게 되는데요. 어린 시절 동생과 함께 야시에 왔던 유지는 납치업자에게 동생을 팔아서 야구선수의 그릇이라는 물건을 샀고 야구의 재능을 얻게 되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죠. 그리고 자신은 이제 그때 그 재능과 맞바꿨던 동생을 다시 찾으러 왔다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이즈미는 이내 유지가 이번에는 자신을 팔아서 동생을 다시 되찾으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유지는 정말 이즈미를 이용해 동생을 다시 사기 위해 야시에 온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즈미는 과연 이곳 야시를 무사히 나갈 수 있을까요?
소설을 보실 분들을 위해 역시 결말은 남겨두기로 하겠습니다. 야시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어떤 물건이라도 사야 하는 상황에 놓였던 유지. 일단 동생을 팔아서 야구선수의 그릇을 사고 야시에서 탈출한 다음 동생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행동하게 되죠. 하지만 집으로 돌아왔을 때 동생의 존재는 흔적조차 남아있질 않고 야구에 대한 재능도 결국 자신에겐 충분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야시를 읽으면서 제 동생 생각이 많이 났어요. 동생이 저를 필요로 하는 순간들에도 언제나 저는 제 일이 가장 우선이었고 동생은 내 일이 잘 되고 나서 그때 내가 챙겨주면 된다는 생각으로 그 당시에는 항상 제 일에 먼저 몰두하는 것으로 결정을 내리고 행동했던 시간들, 그 시간들이 떠오르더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보니 그때도 지금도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어떤 일도 아닌 제 동생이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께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싶으시다면 이 책 야시를 한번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책 리뷰로 다시 올게요. 안녕.